안녕하세요. 대박차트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위에서사 선보다 매수선이 위에 있는 상태에서 엔벨로프 저항선이 돌파 시 검색식. 자, 위에서사 라인은 몇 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은 채널에서 이 채널 검색, 제 채널 검색하기 위해서 여기 있죠. 여기 채널 검색하기 위해서 요거를 치시면 됩니다. 위에서사 라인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위에서사 라인 자료, 이 3분봉 단타 기법 요렇게 돼야 되죠. 예. 자, 요렇게 돼야 됩니다. 3분봉 단타 기법에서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선 자료도 채널 검색에서 하시면 되고, 요 두 개를 같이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위에서사 라인과 매수선의 조합 해가지고 여기 있죠. 여기 위에서사 라인과 매수선의 조합, 요렇게 몇 번을 다룬 적이 있습니다. 요거를 처음 오시는 분들은 요렇게 검색을 하셔가지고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엔벨롭 정선이 이제 위에서사 라인과 매수선이 위에 있는 상태에서 엔벨롭이 돌파를 할 때 검색식을 요청을 하셨습니다. 자, 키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은 이런 식입니다. 위에서사 라인보다, 자, 여기 있죠. 위에서사 라인보다 매수선이 위에 있고 그 상단선을 엔벨롭으로 요청을 하셨는데 저는 볼린저까지 했습니다. 볼린저가 이렇게 상단을 돌파할 때 검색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청은 엔벨롭만 하셨는데 이 뭐가 많아가지고 자, 요청은 엔벨롭만 하셨는데 볼린저까지 합해가지고 또는으로 묶어가지고 검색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쭉 돌려보겠습니다. 오늘 자, 서울옥션 상한가 간 종목부터 여기 나오죠. 요렇게 이제 빨간색으로 돼 있는 이 분홍색 구름으로 돼 있는 게 매수선이 위에서사 라인보다 위에 있다는 소리입니다. 직관적으로 보기 좋게 이렇게 색칠을 했습니다. 요 파란색이 있다는 거는 그 매수선이 위에서사 라인보다 밑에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빨간색 구름을 돌파하는 거를 찾으면 되겠죠. 자, 서울옥션 같은 경우에 여기서 돌파를 합니다. 여기서 돌파를 하죠. 초록색으로 갈까요? 여기서도 돌파를 하고, 여기서는 볼린저가 돌파를 하고, 여기서는 엔벨롭은 엔벨롭 상단이 빨간색, 볼린저 상단이 파란색입니다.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것도 볼린저 상단이 여기서 돌파를 하죠. 볼린저 상단이 돌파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갤럭시아. 자, 그 다음에 갤럭시아. 되는 것만 빨리빨리, 이 앞으로 가면은 이런 데 있는데 되는 것만 크게 해서 빨리빨리 보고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 자, 클라우드웍스 여기서 돌파를 하는 걸 볼 수 있죠. 요 띠를 보시면 됩니다. 강세약세. 갤럭시아 머니트리, 예, 여기서 돌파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네 군데 나오죠. 신시웨이, 파맵신, 델레필드, 자, 강스템 바이오텍, 자, 여기서 돌파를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K옥션도 이렇게 돌파를 하고, 아스트도 여기서 돌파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KTCS, IT센 같은 경우에도 이런 부분들 보시면은 이렇게 돌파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검색식으로는 키움에서는 이게 좀 힘들고, 자, 매수선과 위에서사 라인 이런 거를 키움 조건식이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수식으로 이거는 이루어진 거이기 때문에, 자, 이거를 예스트레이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지표 만드는 거는 맨 뒤에 혹시 그 아시는 분들은 그 아시겠지만 또 처음 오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자, 지표 만드는 거는 맨 뒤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스트레이더로 왔습니다. 예스트레이더에서 자, 6109로 가야 되겠죠. 6109 yes language 편집기 이쪽. 자, 이 yes language 편집기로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요 수식을 여기 끝까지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쭉 넣어 주시고, 요거는 들레고 우클릭 검증하시면은 검증이 완료됐습니다. 떠야 저장이 된다고 했죠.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 자, 저장이 됐으면은 파워 종목 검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워 종목 검색은 320입니다. 3202, 3202 치시고, 자, 파워 종목 검색에서, 자, 순위 발생, 순위 검색, 거래량, 뭐, 저는 500으로 했습니다. 여러분 뭐 300, 100, 뭐, 알아서 하십시오. 그거는 500, 거래대금 500, 그리고 가격대가 1000원에서 5만원, 전일 동시간 대비 200% 이상, 그리고 조금 전에 저장했던 위에서사 라인 요거 있죠. 요 저장했던 거를 기술적 지표에 있는 거를 불러오면 됩니다. 맨 위에 가시면은 기술적 지표 안에 들어 있습니다. 위에서사 매수선, 자, 위에서사, 아, 여기 있죠. 여기 위에서사 매수선 엔벨롭 상단이 돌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최소기간은 저는 100봉 했는데 예스트레이더에서는 500봉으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검색에 필요한 최소기간 500봉으로 하셔도 되고 100봉으로 하셔도 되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하십시오.
자, 그리고 일봉입니다. 일봉에서 분봉으로 하실 분은 여기다 체크를 하시고 원하시는 분봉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일봉에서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모베이스 전자 오늘 상한가 두 종목이 다 들어있죠. 서울옥션, 큐리옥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서울옥션. 자, 오늘 이렇게 노란색 띠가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큐리옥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 자, 여기 상한가 같죠? 상한가 두 개 같고, Y2 솔루션 모베이스 전자, Y2 솔루션, Y2 솔루션. 자, 여기 노란색 띠가 생기죠? 강세약세. 모베이스 전자. 자, 이렇게 노란색 띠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검색은 잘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여기 참고하셔가지고 뭐 트렌덱스하고 SROC를 여기서는 썼거든요. 위에서사 라인, 예전에 위에서사 라인과 매수선의 조합에 보시면은 이 선 두 개 보이시죠? 선 두 개가 하나는 트렌덱스고 하나는 SROC입니다. SROC하고 이거 사용했으니까 요것도 같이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여러분들이 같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것까지는 다 설명을 못 드립니다. 지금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겠고, 이제 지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표는 키움에서 우클릭 하시고, 자, 이 빨간색, 파란색 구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4와 매수선, 그리고 엔벨롭 상단, 볼린저 상단, 이렇게 네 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클릭 하시고 수식관리자. 자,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하셔야죠. 새로 만들기 하시고, 요렇게 색칠을 하는 그 차트는 뒤에 일목균형표를 붙이셔야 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저는 자료가 있으니까 이 자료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일목균형표가 들어가야 됩니다. 일목균형표 제목에, 지표명에 자, 일목균형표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뭐 제목, 앞에 제목은 마음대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위에서사 뭐 매수선, 저는 엔벨롭 상단 이렇게 했는데 반드시 일목균형표를 붙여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 지금 수식 위에서 사와 매수선이 지금 위에 있느냐 아래에 있느냐 따라 가지고 빨간색이 됐다가 파란색이 됐다가 하거든요. 그 수식은 4번과 5번에 넣어야 됩니다. 수식 4번과 5번에 위에서사 라인과 매수선의 수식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제가 해준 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4번과 5번에 들어가야 되고 일목균형표라는 단어를 붙이셔야 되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식 1은 볼린저 상단. 자, 볼린저 상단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키움에 있는 수식 그대로입니다. 자, 그리고 수식 2는 엔벨롭 상단, 엔벨롭 상단. 그리고 4번과 5번에 들어가야 된다고 했죠. 4번은 위에서사 수식입니다. 요 수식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5번은 매수선, 매수선 수식입니다. 매수선 수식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고, 지금 비어있는 데는 3번밖에 없죠. 1번은 볼린저, 2번은 엔벨롭, 4번은 위에서사, 5번은 매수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표 조건은 배분 1 0.236, 배분 2 1.02, 2 엔벨롭 기간은 5, 엔벨롭 성수는 5, B 기간, 볼린저 기간은 20, 볼린저 성수는 1로 했습니다. 뭐 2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2로 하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1로 했습니다. 그 간격을 조금 좁히고자 1로 했습니다. 라인은 볼린저 상단 뭐 원하시는 색상으로 해주시면 되고, 엔벨롭 상단 저는 빨간색으로 했습니다. 위에서사 라인은 매수선이 위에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매수선은 분홍색 색상, 위에서 사는 파란색, 하늘색 이렇게 했습니다. 요 하늘색 구름이 나왔다는 거는 위에서 사보다 매수선이 낮다는 소리입니다. 이 붉은색은 매수선이 위에서 사보다 높다는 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기준선, 스케일은 가격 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수식 검정 작업 저장 해가지고 그러면 이 네 가지 지표가 다 나옵니다. 불러내기 하시면은 자, 됐죠? 그 다음에 신호수식, 요 신호수식 강세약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클릭, 수식관리자.
자, 강세 약세나 신호 검색이나 똑같습니다. 요거는 화살표로 표시가 되고, 강세 약세는 이렇게 띠로 표시가 됩니다. 어떤 거를 선택하시든지 저는 강세 약세로 했습니다. 강세 약세에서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자료를 가지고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죠. 자, 지표 변수는 아까 똑같습니다. 배분 1, 배분 2, 엔벨롭 기간, 엔벨롭 승수, 볼린저 기간, 볼린저 승수 이렇게 하나씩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식은 요대로 이제 다 합해 놓은 겁니다. 다 합해 매수선하고 매수선이 위에 있을 때 매수선이 위에 있고 엔벨롭 상단이 그 매수선을 돌파하거나 또는 볼린저 상단이 매수선을 돌파하거나 양봉이어라. 그리고 양봉이어라 이 소리입니다. 자, 하고 색상은 노란색으로 저는 했습니다. 요 노란색으로 하고 확인. 자, 그래가지고 수식검정 작업 저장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지표하고 다 알아봤죠. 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스트레이더 검색하는 방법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서 재생 목록에, 제 채널 재생 목록에 가시면은 예스트레이더 종목 검색 요거를 반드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요걸 참조하시면은 요거 참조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님께서 위에서사 라인보다 매수선이 위에 있는 상태에서 엔벨롭이 정선 돌파 시 검색 시. 자, 위에서사 라인은 여기서 다룬 적이 있습니다. 3분봉 단타 기법에서 다룬 적이 있고, 매수선 자료와 매수선의 관계 요 밑에다가 달아 놓겠습니다. 요 영상 밑에 보시면은 자, 요렇게
여기 나오죠. 자, 노란.
영상 밑에 보시면은 요렇게 그 자료들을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이 자료들을 뭐 클릭하시면은 바로 가실 수 있게 링크를 다 걸어 놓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그 회원들이 그 게시판, 멤버 게시판 찾아가는 자료도 여기 링크가 있습니다. 멤버 게시판에 해당 자료에 대한 게시물이 있습니다. 요거를 몰라가지고 항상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영상 밑을 항상 확인을 하십시오. 영상 밑에를 필요한 자료들은 다 링크를 걸어 놓습니다. 요거를 항상 확인하십시오. 요 자료는 그렇게 하고, 자, 요렇게 매수선이 위에 있을 때 엔벨롭이 돌파하고 볼린저가 돌파하고 또는입니다. 또는으로 그렇게 해서 오늘 자, 지표하고 키움 지표와 예스트레이더 검색식 프로그램 그리고 파워 종목 검색 다 알아봤습니다. 그 검색이 잘 되는 거는 아까 앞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자, 아무튼 잘 활용하시고 이번 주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주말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